자, 드디어 또 떴네요. 자, 에프 투 골장비 있죠. 버전 십삼 점 영 비알입니다. 아, 요거 예, 지금 사전 판매 떴습니다. 봅시다. 차라리 정규 장비보다 얘가 차라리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얘의 주력은 뭐 스페 M보다는 스페 M 네발에 에이엠쓰리 암삼 네발이거든요. 에이엠쓰리 네발이 주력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. 자, 십삼 점 영이에요. 자, 한번 봅시다. 자, 드디어 일본에도 골장비 나왔습니다. 자, 연구 가능한 일본의 에프 투 에이 에, multirole 전투기가 골장비로 나옵니다. 에프 투 에이 에이디티더블유입니다. 에이디티더블유가 뭔 약자 같아요. 저 팬텀도 일본의 에프 포 제이 에이디티더블유잖아. 뭔 의미일까? 자, 아무튼 자, 일본의 팔랭크 전, 제트 전투기고요. 예, 정확하게는 십삼 점 영 비알입니다. 자, 특징. 완벽한 비행, 비행 특성, 예, 신형 항전 장비, 예, 적외선 및 능동 레이더 유도 공대공 미사일, 음, 그리고 큰 무장 탑재, 예, 그리고 에이치엠디 없음, 음, 그러니까 시선 유도 없다. 그리고 능동이 아니라 반능동 아닌가? 이 스페 M 가지거든요. 아, 요 위에가 정규 장비 소개고 여기서부터 이제 골장비 소개네요. 골장비 영상도 봅시다. 자, 요거는 골장비 영상. 조금 전에 봤던 영상은 이제 정규 장비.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, 뭐 공대지 무장은 보니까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우람하네요. <laughs> 대함미사일인가 저게? 예, 그렇습니다. 현재 가격은 칠십구 점 구구 달러고요. 에, 이거 사면은 혈미 삼십일에 삼천 골드, 그리고 바이퍼라, 바이퍼 제로라는 칭호하고 그 다음에 데칼 주네요. 어, 데칼 줍니다. 그러니까 실제 칠십구 점 구구 달러는 얼마인가 봅시다. 자, 실제 칠십구 점 구구 달러는 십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십만 구천구백구십 원. 싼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장비에 관한 이야기 한번 봅시다. 자, 에프 투 에이입니다. 자, 일본 유저들이 왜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골장비죠. 그쵸? 어, 일본의 예, 팬텀 골 팬텀이 쉽지는 않았죠. 근데 최근 타보니까 뭐 쓸만하더라고요. 자, 이번에 등장하는 에프 투 에이 바이퍼 제로는 장거리에서 해상 및 지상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유도무장을 장착한 진보된 현대적 멀티 전투기입니다. 연구가 가능한 에프 투 에이 형식과 프리미엄 형식의 에프 투 에이 에이디티더블유가 등장합니다. 음, 자, 그렇죠. 그러니까 정규 장비하고 이제 골장비 두 개를 같이 소개해 주는 거네요. 어, 에프 십육 씨 블록 사십 기반의 에프 투 에이의 외형은 여러분들이 매우 익숙할 겁니다. 하지만 익숙한 외형에도 불구하고 에프 투 에이는 모든 전투 능력에 있어서 큰 개량이 이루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실제, 실제 시청자분 하신 말씀이 날개 쪽이 조금 더 커지고, 그래서 날개 쪽에 하드 포인트, 이게 무장을 달 수 있는 포인트가 하나, 양쪽에 하나씩 더 달려 있다 그러더라고요.
자, 에프투에이의 속도와 상승력 그리고 기동력은 인게임 최고 수준을 가지고 있으며 에프십육에 비해 살짝 열세인 정도입니다. 에프십육 씨 말하는 거죠. 정규 장비 F two A 정규 장비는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일본의 정규 장비는 십삼 점 칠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십사 방에서 크게 활약하기도 힘들어요. 그거는 감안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골장비가 차라리 낫다고 하는 겁니다. 자, 흥미로운 점, 아, 에프투에이는 바이퍼 제로라는 이름을 별명을 가졌는데 이 이름은 에프십육의 별명이 바이퍼와 아, 에이식스엠 제로기, 그쵸? 어, 별명을 합친 거다. 음. 자, multirole 제트 전투기로서 무장은 어떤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그중 하나인 인게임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에이에스엠 원과 에이에스엠 투 대함 미사일을 이용해서 해상 목표물도 노릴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자, 지금까지 공대공 및 공대함 미사일에 대한 이야기 했고요. 어, 대지상 능력도 어떨까 보면은 뭐 지비유 등등의 미사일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골장비와 정규 장비 동일하게 다 같은 무장 쓰는지는 또 좀 모르겠네요. 앞서 언급했듯이 오늘은 요거죠, 요 장비 요거 쓰고 있습니다. 자, 또 요게 지금 판매 중입니다. 근데 요게 설명을 정규 장비와 골장비를 막 섞어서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혼돈하면 안 되는 게, 골장비는 무장은 스페 엠 네 발에 에이엠 쓰리 네 발입니다. 예, 그거 잘 감안하십시오. 어, 혹시 또 능동 미사일 있다고 착각하실까봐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아무튼, 어, 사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구입하실 분들 보시고 구입하세요. 이번 주에 업데이트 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. 끝!